와.
또 또 또 또 다시 돌아온 202 검은 그림자.
오.
오늘은 제가 선양이랑 여름휴가로 빠지에 놀러가기로 했거든요.
오.
그것도 남자 두 명이랑 2대2.
오.
그래서 선양이가 지금 엄청 엄청 기대 중인데 사실은 1대2가 맞거든요.
어? 왜요?
왜냐면 저는 선양이의 그림자니까.
와. 광기다 진짜.
아무튼 오늘 시원한 빠지로 따라가서 선양이를 시원하게 괴롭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검은 그림자
아.
검은 그림자.
아, 뭐, 아, 놀래라, 진짜. 아, 또 왔어. 아, 나 근데 이거 오늘 한다고? 오늘 우리 놀러 가는 거잖아.
아, 그림자도 빠지 가고 싶어.
어.
아니, 그냥 임슬기 상태로 가면 되잖아. 굳이 왜?
너 지금 다 썼어?
어.
아니, 근데 나 가기 싫어졌어. 그냥 안 가.
아,
오.
아, 뭐야?
근데 그림자는 주인이랑 커플룩 입고 싶은데 물건이랑 옷들이 너무
나는 커플하기 싫은데?
오. 와.
선양이랑 깨먹는 사이.
와.
야, 아, 진짜. 머지랑 깨. 아, 야, 오늘 출발하는데 뭐하? 너 이번 연도에 안 한다, 왜 안 한다 그랬어?
근데 구독자들이 시켰어.
오.
아니, 그럼 뭐, 재밌게 찍어볼까요? 다음 달이 뭔지 말만 미리 해줘. 근데 이거 언제 샀어?
에이, 모르겠다.
아. 아, 뭐야, 이게.
와, 제주도 검은 모래사장.
아, 근데 왜 따로, 야, 따로 가는 거 아니야?
그림자가 어떻게 따로 가?
그러면 같이 가자. 그림자 차로.
그림자는 면허가 없어요.
오.
아, 저번 주에 음주운전해가지고 취소된 그.
이런 미친년아 뭘.
아, 근데 작년에 얘가 내 차를 괴롭혀가지고 욕을 엄청 많이 먹었거든, 사실.
어.
모르.
그래서 뭐 이번엔 차 구달이는 없을 것 같긴 한.
그럼 탄다. 열어주세요.
이거 이거는 <laughs> 그림자 캐리어.
야 네가 저거 넣고 와. 예, 신난다.
아, 뭐 없지? 오늘? 차에다가 뭐 하는 거? 아, 근데 이 여름에 놀러 갈 때 딱 노래 틀어야 되는데 지금 저작권 때문에. 아, 내가 왜 이 영상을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거야?
그럼 그림자가 노래 불러줄게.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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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검은 그림자 슬기 슬기 빨리 떠나자.
어.
아, 제발 떠나, 내 차에서 떠나줘.
어.
음,
근데 진짜 빠지에서 저러고 있진 않겠지?
용산 아이파크도 갔다 왔는걸?
이 남친 있는 곳.
예? 뭔 소리야?
야, 온다, 온다, 온다.
꿀단지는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는 뭐 곰돌이 푸야?
안녕하십니까. 저 슬기 선배님 부탁하셔가지고.
오.
어? 뭔데 이게? 아!
오.
아 갖고 내려 빨리 아 뭔데 이거?
이게 이게 검은 그림자의 눈물인데 주인이 안전운전을 안 하면 검은 그림자가 이 눈물을 쏟을 거야.
뭐?
오.
이걸 쏟는다고? 욕 먹었잖아 먹을 만큼.
아니 안전운전을 안 하면 급브레이크 밟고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오.
아!
네, 일단 빨리 가시죠.
빨리 가면 안 되는 거잖아.
안전운전하면서 빨리 가시죠.
진짜 뭐? 아, 아니 이해만.
어 방지턱 방지 이것도 더 부드럽게 넘어가야지.
티맵에 이거 방지턱 없는 곳 안내 안 되나?
속도가 13인디?
아니 네가 지금 저거 들고 있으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여기 지금 제 앞을 보시면은 너무 밀려가지고
오.
어 그러면
아 왜 그냥 좀 천천히 가고 있잖아.
오.
쏟을까 말까 쏟을까 말까 쏟을까 말까 쏟을까 말까 쏘 쏘
아! 아니 너무 억지 계산이야. 쏘쏘쏘 살짝 봤는데 지금 본인도 하고 민망했어.
오, 오, 오.
어, 어, 어,
아니 아니 지금 여기서 아니 여기서
어.
야, 야, 야.
천천히 달릴 수가 없잖아 지금 여기 차가 있는데.
너무 빠른데?
아 잠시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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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야, 이거 흔들려.
아니지?
몰라, 야, 야, 대충 닦아.
과연.
아 진짜 왜 그래?
어, 브레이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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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뭐 뭐야?
에? 엥?
에? 왜 이렇게 허접하게 아얘 욕 먹어가지고 지금 이거야? 아우 이거면 그냥 그냥 이렇게도 하지.
줄 떨어져요.
어, 재미없는데 자르면 안 되냐? 아 근데 이거는 좀 버리고 와주세요. 이 정도면은 운전 괜히 그렇게 했네. 와 너무 창피해.
아.
해녀야? 어떡해 사람들 오잖아 사람들 오잖아. 아 갈까? 야 온다. 야 저 지금 지나가는 차들이 놀라겠어.
여러분, 검은 그림자 빠져왔어요.
와.
아 난 여기 와서 벗을 줄 알았어.
어, 숨는다.
안녕.
아니 누가 들라는 거야?
오, 오,
음, 타야 될
아, 아 제발 진짜.
아니, 놀이기구 타자고.
이러고 기분 탄다고?
어!
부끄러우면 안 타?
아, 미친.
그게 지금 네가 제일 타야 될 거야.
이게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먼저 타자, 이거.
오.
아니 나 일단 무서워. 너를 떠나서 지금 무서워.
우와.
슬라이드 말고 저기서 그냥 바로 밀어도 돼?
혼자만 떨어질 수 없지. 주인이랑 같이 떨어져야지.
아니야 네 주인이 아니야. 안 닮았어 우리.
머리 꼭 따로 묶을게.
평소에 이건 뭐야?
아이, 아니.
서번이야? 아 그리고 나 라면이나 먹어.
아, 빨리 가자. 빨리 여기. 야, 줄, 줄도 짧아.
아니,
와, 와, 와.
다녀오세요.
Three, two, one.
오! 그림자가 끌고 간다. 그림자가 끌고 간다. 미끄럼틀 잘 타셨어요?
미끄럼틀이 아니라 미끄럼틀.
아,
너무 무서워서. 아, 나 부러질 때만큼 멋있었어.
오.
그림자가 그럼 맨날 같이 있어줘야겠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그러면 다음 기구를 타러 가면 되겠다.
뭐 당기고야.
아, 또 내가 지켜줄게.
오.
나 아직 빨리. 아,
오. 와.
오늘 떠나요 공항으로 핸드폰 꺼놔요 제발 나 그렇게 소리를 질러서 어쩔 수 없어 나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달이 될래요 Take me to London, Paris, 뉴욕시티를
강냉이 좀 치워봐.
아.
아름다운
오. 어떠셨어요?
너무 빨라가지고 나 창피한 거 입고 있었는데 내리자마자 이제 줄 서 있는 사람들이
오.
이제 진짜 펜션 가자. 재밌긴 했는데 이제 그만하고 싶어. 펜션 가서 우리 숯불에 고기 구워 먹자.
야.
에이. 그러면 여기 에어마우스니까 선배님이 슬기 선배한테 1분 이상 도망칠 수 있으면 바로 끝내는 걸로.
어?
오.
오케이? 어?
오케이, 너 금방 잡아.
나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준비되셨어요?
아, 어. 아, 나 근데 막상 물 오니까 무서워.
그러면 너 먼저 출발해. 나 여기 좀 기다려줄게.
아, 진짜?
오, 시작! 출발! 출발! 에이, 그 속도 가면 안 되지.
개미는
빨리 가야죠.
아이고, 세워라.
오늘도 열심히.
출발! 오, 오, 오!
아, 오지 말라고. 아, 오지, 아, 오지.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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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
야, 우리 이제 그냥 펜션 가자. 나 너무 힘들어.
졌는데도 내가 원하는 대로 펜- 펜션 가재.
오.
와.
나 제주도 해녀야? 야, 재용아, 재용아, 인공호흡 좀 해줘.
아니, 아니야, 그림자 아니다.
아우.
이분이 검은 그림자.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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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시 돌아온 검은 그림자. 검은 그림자 슬기, 슬기, 슬기.
아니 아직 여름 안 왔는데.
아직 여름은 안 왔지만 나의 주인 선양이의 생일이 왔잖아.
아,
원래 생일에는 가장 좋아하는 걸 해주는 거거든.
아 아니요 아니요 좋아한 적이 없어요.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
예?
오늘은 선양이 생일 특집으로 검은 그림자 번외편 한번 가보겠다고.
아,
선양이 생일이 블랙데이랑 또 가깝잖아. It's black, black, black.
아, 에?
꿈에 나타난 검은 그림자 슬기, 슬기, 슬기. 선양아 생일 축하해. 뽀뽀. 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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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우리 선양이 생일이니까 또 생일상을 내가 차려줘야지.
오.
선양이 지금 나갔다가 이제 곧 들어온다고 하니까 우리 조금만 기다려보자고요.
네.
응, 벌써 더워.
아, 뭔데? 아!
생일 축하해, 선양아.
내가, 내가 지금 계절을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생일 축하해.
아니, 여름도 아닌데 왜?
선양이 생일 특집 검은 그림자 깜짝 등장.
그러니까 지금
어.
내가 이렇게 특별히 생일상도 차려놨잖아.
음식은 또 검은색이 아니라 다 까만 음식 해가지고
이제는 그런 1차원적인 장난 안 하지.
그냥 장난 자체를 안 하면 안 돼?
우리 선양아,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부르자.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입니다.
축하합니다.
아이씨, 부담스러워.
사랑하는 선양 누나.
선양 주인님 생일
생일
붙지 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뭐야.
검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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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아,
으, 으,
야, 뭐야? 털이야?
원식이 오빠 탈 뽑아왔지롱.
어? 구라치지 마.
진짜인데 내가 증거 영상을 보여줄게. 잠시만 다리 좀 잠시만요.
아!
예, 지금 방송 중이라 예. 제가 뽑아드려요?
뽑아줬어.
아! 그럼 이 사람 지금 백이야? 그러니까 이걸
겨드랑이 털까지.
아! 하지 말라고 진짜 싫다고.
따따따따. 근데 이게 모량이 약간 부족해가지고 원식이 오빠 모량이랑 짝털을 조금 섞었어.
근데 원 다른 남자 털은 또 아니지? 뭐 얘 털이라든지.
어? 원해요? 그럼 내가 지금 가서 모아올게. 철철철 선양아, 너 갖고 싶은 거 없어?
아 좀. 너만 꺼지면 돼.
어, 뭘 주지?
아니 아 필요가 없다니까 가 그냥.
집도 좋고, 소파도 있고, 음, 커튼도 좋은 거고, TV도 있고.
커튼 붙지 마 붙지 마. 아 붙지 마.
음, 음. 뭐가 필요할까, 우리 선양이한테? 신발도 이미 너무 많고. 음,
음 그러니까 필요 없어.
화장실에는 뭐 필요한 거 없나?
화장실 좀 씻어라 그 얼굴 정도.
음, 이건 명품이라 그러지, 이거! 아, 아, 미, 미안.
아 미친 새끼다! 아 뭐 하는데 야!
어? 내가 하얀 것만 보면 까맣게 만드는 습성이.
아니 이거 얼마 전에? 아 진짜 그만하라고.
어.
이거 이제 까매졌는데 그럼 내가 신어도 되나?
아이씨.
어. 어.
아 너 싫어 그냥 너
신어봐야지.
썸네일이나 찍어.
어, 다 지워졌네. 선양아.
아니 내 신발까지 그렇게 만들어놨으면 나 다음 부달에 또 있어?
어. 내가 진짜 생일 선물 준비했단 말이야.
카메라를 내리고 선물했다. 그 신발이나 물어낸 선물 필요 없으니까.
근데 내가 준비한 선물도 명품 선물인데.
오, 오, 발렌시아가.
아니 웃는 게 아니라 진짜야?
이거 심지어 한정판이야.
생일 선물 원래 얘가 챙겨주긴 하거든. 어?
저,
오히려 작아서 지금 약간 더 기대되는 거 알지?
아,
자, 상자를 열어주세요!
잘 안 열려.
어,
벌레 샤워 아니라 벌레 샤워! 그림자가 주는 검은 콩벌레 샤워! 검은 그림자 슬기 슬기
아, 으악.
잘 싸. 난 너의 기생충이 되겠어.
아 가져가!
선양아.
나 이제 꼴도 보기 싫어 진짜로.
어.
흰 이불이야 오지 마.
아, 내가 진짜 진짜로 생일 선물 준비해서 그래.
너 어떻게 믿어 그거를? 아 올라오지 말라고 그리고.
어, 진짜 마지 아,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믿어줘. 자, 눈 감고. 아, 빨리 감아. 빨리. 빨리 감아.
아
감아, 감았, 진짜 감았어?
인신매매라고 하는 거 아니지? 아 무서워 뭔데?
어. 아니야, 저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눈 뜨는 거야.
아 불안한데.
하나, 둘, 셋! 선양아, 생일 축하해! 검은 그림자 슬기
아야 안 닿잖아. 너무 안 맞아. 이게 뭐야? 누구야 누구야? 경민이? 아 심스티 심스티 아! 얘 얘. 얘.
34살이야.
서른넷이야
원래 50가지 그림자를 만들려고 그랬는데 내가 인맥이 이렇게밖에 안 되더라고.
강도 같아.
생일 축하해!
아니, 아니 왜 40 채우냐 무서워.
생일 축하해!
어, 야, 진짜
엘리베이터가 좁냐?
누가 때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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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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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어디 가더라?
아, 우리 생일 기념해서 우리 여기서 사진 찍자!
아 아니 아니. 얘는 진짜 범죄자 같아 진짜로.
자, 이리 들어오세요. 이리 들어오세요.
야 이거 다 따라해.
안 보여 이게.
개새끼들아.
나 이게 뭐야?
와.
어, 나 흰색 좋은데? 아, 나
검은색으로 보겠습니다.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인정. 이건 좀 재밌어.
와.
진슬기한테 이거 얼마 받고 오신 거예요, 다들?
아, 빨리 끝내 무페이잖아.
선양아 생일 축하해. 저희 저희 선양이가 생일이에요. 선양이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양이.
런.
어딨어?
어디 있어? 야 이거 버 버. 아 뭐해? 아 잠깐만.
어.
자 마지막으로 선양아. 또또또또 또 다시 돌아온 2023 검은 그림자 검은 그림자 슬기 슬기 슬기
와. 올해는 왜 여름에 안 오시고 지금?
사실 하려고 할 때마다 비가 와서 지금 벌써 여름이 지나버렸어요.
어.
그렇지만 그냥 넘어갈 순 없지 여기가 어디게요?
어? 어? 아니 근데 광양까지는 왜?
제가 선양이 그림자잖아요.
응.
그래서 제 고향인 광양에 와서 제 부모님과 제 친구들 만나려고요.
주인은 어디에?
참교육이라 놀래켜야 되니까 이번엔 그림자가 먼저 내려왔어요.
어.
선양이는 지금 운전해서 열심히 내려오고 있고 실시간으로 연락 중이거든요. 이름하여 추석특집 고향 찾은 검은 그림자 검은 그림자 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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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주인님 집에 오니까 너무 좋다.
어.
어, 엄마 보고 싶었어요.
되게 오랜만에.
<laughs> 우리 선양이 잘 오고 있는지 전화 한번 해볼까요?
갈까?
<laughs>
딸, 어디야?
엄마. 아, 5분 남았는데 주차하면 10분?
그래, 알았어. 조심히 잘 주차하고 들어와.
아, 올라갈게.
어.
추워졌어요 이제. 다시 돌아온 검은 그림자 검은 그림자 슬기 빨리 오세요 주인님 환영합니다.
아, 뭐야! 아니, 얘 왜 있어?
우리 집에 온 걸 환영해요.
엄마 알았어?
엄마 알겠다.
아니, 얘, 얘는 왜 있는 거야? 아, 너 아까 나랑 연락하고 있었잖아!
어 찰싸.
아니, 여름에 안 하고 넘어갔어. 너 우리 엄마 아빠한테 뭐 했어?
우리 엄마한테 아빠 아빠한테 뭐해? 나 효도하고 있었지.
아니, 뭐? 아니, 너 같은 임씨라고 지금 여기 온 거야?
근데 엄마 얘 뭐야?
엄마, 얘 뭐야?
진짜 열심히 일하는 거 인정. 못 하고 온 거야.
버스 타고 왔어요.
버스 타고 버스가 6시간이 넘게 걸려가지고.
아 진짜로?
음.
나 지금 10시간 운전하고 왔어.
야, 추석이니까 우리 집에 와서 어, 우리 부모님도 만나고
아니 우리 집이 우리 부모님이 누군데?
우리 부모님 여기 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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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엄마. 어, 보고 싶었어요.
우리 딸도 이렇게 애교가 좀 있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
뭐
엄마 사랑해요.
아이 나 너희 엄마 김명숙 씨한테 간다.
어, 어, 싫어, 싫어. 이번엔 엄마한테 찰싹 찰싹 찰싹
에? 엄마 받아주지 마.
검은 그림자 슬기
예? 아니 너는 나한테 얘기를 했어야지.
아니 그래도 몰칸데 그걸 말하면.
우리 주작이잖아.
네?
아.
짠!
오!
아, 아, 진짜.
보자 뭐.
엄마한테 미리 받아놨어.
아, 진짜 이거 안 해.
우리 우리 어, 우리 주인의 초등학교 졸업 앨범 같이 한번 봐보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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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니라고.
우리 주인 얼굴 한번 봐야지.
나 없어. 나, 나 유졸이야, 유치원 졸. 나 아니야.
와 벌써부터 추억 돋는다 야.
아, 네가 왜 추억을, 네가 왜 무슨 추억이 돋아?
양이 어딨어?
아!
우리 서영이 아니 나 나.
우와.
귀여운데 왜?
아!
이때 진짜 말도 안 듣고 공부도 못하고 선생님한테 많이 혼났는데.
아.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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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공부 저 잘했고 선생님 말도 잘 들었어요.
어, 얘, 얘 내가 때렸던 애다.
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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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학폭 논란 만들지 마. 친한 친구예요.
진짜 많이 울렸었는데.
아니, 뭔 소리야. 그 때리는 애는 따로 있어. 아.
나 예쁘게 생겼었지, 옛날에. 진짜 귀엽고, 사랑스럽고.
아, 아, 그만! 나가!
왜 그래, 우리 집인데.
아, 진짜, 진짜. 야, 들어와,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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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에?
우리 집 너무 편하다.
아. 너는 여기 있어. 나 지금 어차피 나갔다 와야 돼가지고.
어디 가는데? 같이 가자.
아, 친구야, 나 따라오자.
아니, 명절인데 집에 있어야지.
아니, 엄마랑 있어, 그냥. 아, 중요한 친구 만나러 가.
나도 같이 만나야지. 아니, 같이 좀 있자.
아, 약속 취소할게.
아, 업어줄게.
아, 약속 취소할게. 아, 여기까지 따라오는 거야, 왜?
친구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거다.
어떻게 누군데? 누구 만나는데? 남자야, 여자야? 이름이 뭐고, 무슨 관계고, 몇 살인데?
어,
그림자 자격 없는 거 아니야? 내 친구의 정보를 아무것도 모르는데? 친구한테 연락은 해놓게 일단. 부끄러울 수 있으니까.
친구?
얘 낯가릴 것 같아. 막상 만나면 안녕하세요. 슬기 성격이 있잖아. 알잖아. 아, 진짜. 아니 나 오랜만에 만난 친구란 말이야. 어? 아 창아 그
아, 창권아!
왜? 어 뭐.
반갑다, 친구야! 고향에서 보니까 너무 좋다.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예?
창권이 내가 진짜 많이 좋아했거든, 그치?
얘도 지금 낯가려가지고 슬기도 지금 처음 보는 사람인 거야.
우리 얼마나 친한데?
야, 야, 일 열심히 한다.
그렇지.
너 나 만날 줄 알고 진짜 커플 입고 온 거야?
아니 근데 나 그렇게 그 난 약간 창권이 좀 부끄러워하는 그런 관계거든.
그러네. 어.
무슨 관계인데?
그럼 소개 좀 할게. 제 친구 창권인데요. 사실 제가 이제 5, 6학년 때 사귀었던 전 남자친구.
무슨 관계?
상관없어. 우리 지금 스물아홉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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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런 관계라서.
거의 한 20.
창걸아 보고 싶었어 내 전남친. 보고 싶었어.
아, 진짜.
잘 지냈지 창걸아?
어, 어,
여전하지 내 얼굴?
나는, 뭐, 뭐야?
여전히, 어.
여자친구 있어?
어, 당연히 있지.
아, 그만 웃어. 야, 여자친구 있다잖아. 제가 외로워가지고 그림자 핑계로 남자한테 앵기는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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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랜만에 잡아본다 이 손.
아니야, 이거는 나랑 상관없이 그냥 자기 사심 채우는 거잖아.
깍지 껴 깍지. 아 그때 진짜 달달하고 그랬잖아 막. 그래.
아니야, 너 모르잖아, 슬기야.
꽤 우리 진지했던 것 같은데 그치?
그럼. 멋진 여기 또 우리가 다녔던 학교도 있네.
어, 아니 저.
너 왜, 왜 장면을 만들어줘? 아니, 안.
야 우리 사랑의 추억이 가득한 학교 한번 가보자. 어? 어,
걸어볼까, 그러면?
어, 저.
어, 나 지금 추억 돋아서 눈물 날라 그래. 내 사랑들 아니 내
왜?
아니.
전남친과 내 주인.
아니야.
어, 벌써부터 추억 돋아. 어.
아, 여기 어딘데, 슬기야.
야, 우리 초등학교잖아. 당연히 알지.
너 저기 구령대에서 상 받아본 적 있어?
있지.
뭐 받았는데?
교장 선생님한테
미안해, 한 번도 안 받았어, 나.
대표상 받았지 않아?
아니야, 학교도 안 나갔어.
어.
나 그랬나?
성원이랑 데이트하느라.
창건아 너 이거 그때 기억나? 너 여기서 나한테 고백했잖아.
같이 탔잖아.
야, 개소리야.
맞지?
고백 내가 했어.
그러니까
어, 너가 있잖아.
뭐야.
내가 내가 했잖아. 이거 열 바퀴 돌면 나랑 사귀는 거야 했더니 네가 열 바퀴 돌았잖아.
아! 없는 소리를 지어내지 마시고요.
또 열 바퀴 한번 돌아볼까?
네.
백 바퀴 돌려, 백 바퀴.
우리
받아주지 말라고!
백 바퀴.
잠깐만. 우리 여기서 첫 키스 했던 건
뭐?
네.
기억나?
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미안한데 이거는 저희가 졸업하고 생긴 거예요.
앉아가지고 첫 키스 했었거든. <laughs> 어, 나 눈물 나려고 그래. 너무 추억 돋아서.
아니, 얘는 그냥 생 서울애야.
세 분 다 같은 초등학교 출신인 거네요, 그러면?
아, 우리 둘만이라니까.
그치?
혹시 초등학교 교과 부르실 수 있어요?
아! 상관 부를 수 있잖아.
응.
근데 슬기는 모를 거야.
어, 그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아니 아니 아니.
동해물과 백두산이.
야, 너 왜 기억 못해?
너무 오래됐어.
아, 맞아.
어?
세 분 다 지금 남의 학교에서 뭐 하시는?
찰싹, 찰싹.
아, 근데 이제 그, 그만부터 영상으로 몇 분밖에 안 나와서 지금 3시간째 학교에서.
야, 어디가?
에?
형, 근데 진짜 내가, 내가 나중에 밥 진짜 제대로 살게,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그래, 나중에 소고기 사, 진짜.
어, 나 나중에 연락할게. 가자, 우리 가.
아, 안 돼, 가지 마.
아, 왜?
창건이도 가지 마. 내 전남친 내가 일생 이별을 또 하라고?
아!
하지 마, 창건.
얘 가. 야, 참 미안해. 연락할게.
창건아 연락할게.
아니 가요? 아,
아싸, 광양 왔으니까 또 불고기 먹어줘야지.
진짜 이러고 들어간다고?
어떡해. 아, 그림자 쓰러져.
아니, 괜히 창피해서 앉는 것 같은데.
아야.
착석.
너무 창피한데.
너 많이들 쳐다보시네. 주문이야. 저희 광양불고기 3인분이랑 공깃밥 두 개 주세요. 어, 어.
아, 야, 저 직원분 이상하니까 우리 이상한 사람 대놓고 안 보잖아. 약간 일부러 아무렇지 않은 척 보잖아. 딱 그, 그.
아, 저희는 숯불 필요 없는데. 제가 숯불이거든요.
숯불이 아니고 숯이구만 그냥.
아, 그런 쓸데없는 말 왜 하는 거야? 아, 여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내가 계속
맛있겠다.
아 저거 왜 여기다가 올려?
아, 왜? 아니, 뭐 하는 거야?
에?
어, 내 몸이 숯불이라고 했잖아 이렇게.
아, 진짜 너무 싫어. 다 익었다, 먹어, 먹어.
너무 레어잖아.
불 좀 빼주세요.
와.
너무 맛있다.
이모 너무 맛있어요. 어, 이모 혹시 숯 안 필요하세요? 제가 여기서 알바 좀 할까요? 스스로 알바 좀 할까요? 불 필요하신 분, 저 필요하신, 불 필요하신 분, 불 필요하신 분.
아니, 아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
사람들이 벌이 필요할 수
사진 쓰기 좀 잘 보이죠?
감사합니다.
갑자기 우리 검은 그림자를 보고 사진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아니 눈에 띄긴 해.
눈에 안 띄어야 되는데 여기
팬이라고. 아, 이제 그림자 갈게.
여기까지 와서 빨리 간다고 하니까 약간 서운하긴 한데
어?
그럼 조금만 더.
아, 나 싫어하는데 이게 뭐야 콘텐츠 하나
아니, 진짜 피곤해 보이긴 해.
나도 가족들이랑 명절 보내러 가야 돼가지고.
뽑았으니까 됐죠? 그치 그치 너, 너희 가족도 좀 가가지고 하고 어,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어 어.
언니 뭐 올라올 때 졸음운전 하지 말고.
아 나 안 짜잖아 제, 제발 가세요
아 아쉽네.
아,
안녕히 가세요 서울 가서 뵐게요 안녕 어 가.
겨울에 또 나타날까. 갈게. 간다.
선생님, 제가 할게요, 진짜.
응. 아니야!
아 이게 뭔데?
우리 선양이 장거리 운전하는데 졸음운전하지 말라고 검은 그림자가 주는 검은 커피!
아!
와. 와.
아이 개새끼들아!
야 가자 우리.
아야, 야, 나 이거 치우, 치우고 가야지.
아니 우리 근데 시간이 다 돼가지고 우리 빨리 가야 돼.
아니, 아야, 잠깐만, 이거.
가자 가자. 여러분 즐거운 명절 보내세요.